제오 과 저도 뉴욕에 가본 적이 있어요. 듣고 말해요. 이제 곧 휴가철이라서 여행 계획 세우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나라여행사 김지훈 대표님을 모시고 요즘 인기 있는 여행 상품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요즘 어떤 여행 상품이 인기가 많을까요? 아, 그럼 요즘 인기 있는 테마 여행 상품으로는 어떤 게 있나요?
네, 안녕하세요. 음, 요즘은 전보다 여행을 많이 가서 그런지 특별한 테마를 갖고 떠나는 여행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지역의 유명한 축제를 보러 다니거나 맛있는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여행 상품이 인기가 많습니다.